준우승팀의
네. 아,
1세트 까탈레나? 까탈레나? 까탈레나 왜 맵에 들어갔냐?
그거 하고
까탈레나에서
신맵이라서. 네. 아, 빨리 일단 시작하시게요.
자, 핸디캡 70.
<laughs>
고고고고.
네, 70%. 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
바로 고!
네. 2주차 1경기. 옵저버는 어차피 인우 형 있으니까.
네.
아, 근데 지금 이 선수들이 진짜로 뻥이 아니라 너무 많이 만나요.
계속 만나요. 그래요.
너무 많이 만나는데 너무 임팩트 있는 경기가 많아서.
채팅창 너무 조용한데?
네. 아, 이제 준우승 팀 감독님이 오셨네요.
감독님이 인사를 하시네요. 자, 노트가 컴퓨터를 사야겠어요.
네. <laughs>
자, 경기 시작했고요. 지금 보시는 진영은 응안의 팀의 70%의 핸디캡을 두고 하는 인투더 스카 토스고요. 자, 5시 인투더 노트 준우승 팀이죠.
<clears throat>
선목으로 나왔습니다.
이 양 선수가 올파스 경기도 있었고 핸디캡이
그쵸, 올파숙이 진짜, 씨.
네, 그렇죠. 그리고 시퀀스에서 핸디캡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리 저글링으로 한번 밀어보려고 했었는데 거신에 입구가 막혀서 거신에 막혔던.
그렇죠.
일단은 스카 선수가 많이 웃어주고 있어요, 스코어에서.
그 점이 좀 아쉬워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올게요. 그 뭐지? 배당률.
아, 예.
잠시만요. 배당률이, 이 선수들 배당률이 70%의 핸디를 <clears throat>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카 선수가 1.57, 인투더 노트가 2.35.
오.
아, 근데 그 전에 보여줬던 경기력이 있어서 아무래도.
오.
예. 근데 이 맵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오.
자, 배당률 올라갑니다.
아, 이거 긴장했어요, 긴장했어요, 긴장했어요.
<laughs>
자, 이거
아, 근데 이 맵
아.
뭐죠?
같은 경우,
어.
광적크러쉬. 아. 근데 이게 체력, 네네.
이 선수, 아니, 근데 이 맵이 근데 제가, 아니, 그냥 이거는 지금 이 경기가 아니라, 아니, 테란이 나올 만한데 왜 테란이 안 나왔을까요?
그렇죠. 양팀 감독들이.
이 맵은 테란이 좋은데, 이거 아예 막혔죠, 이거. 이거 아예 입구가 막혀버렸습니다. 이거 못 들어와요.
그렇죠? 오.
자, 준비해왔는데요.
아, 근데 포토 그
지금 이거 일벌레가 두 마리로 때리면 깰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근데 포토 데미지 이게 <laughs> 그 피가 너무 약해서
그렇죠. 체력이 낮아서.
지금 되게 녹고 있어요.
근데 여기 입구 막아버릴 수 있지 않나요? 아, 이거 막히죠, 이거 가스.
오! <laughs>
와!
<laughs> 대박.
아, 이거 미쳤는데요?
가드리 양식. 근데 깨진다. 하나 깼다. 하나 깼다.
아, 깨져도 뒤에 하나가 더 있어서.
야, 이거 너무한다.
아, 이러면은
와.
아, 인투더 스카 선수의
아,
이거 취소해도 되죠? 이거 하나 취소해도 되지 않나요?
인성이 나오죠, 여기서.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아, 이거 취소하면은 저거 뭐야, 가시촉수 때문에 가시촉수 사거리 닿죠?
이거 아,
아, 안 닿나요? 아, 닿죠.
아, 닿네요.
아, 닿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이거를 어떻게 하면, 아, 저글링을 그냥 차라리 돌리는 게 어땠을까 했는데.
그쵸, 앞마당 내주고.
그렇죠. 저글링을 차라리 그냥 토스 본진으로, 아, GG.
아, GG.
아.
아, 인투더 스카님이 제 마음을 아시네요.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근데 인성이 개 더럽다, 진짜.
<laughs> 올파수기 이후로 이런 경기 좀 신선한데, 이 양 선수 간에 이런